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 안에 속사람이 생겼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성경을 읽을 때 겉사람도 나오고 속사람도 나오고, 특별히 로마서나 또 이 베드로, 아니 저 바울이 기록한 서신서에 보면 이런 표현이 많이 나와요. 그러면 속사람은 무엇이고 겉사람은 뭐냐 이 말이에요. 자, 로마서 육 장의 말씀을 잠깐 보겠습니다. 음. 자, 로마서 육 장 육 절 말씀 한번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자, 우리의 옛사람 이 또는 겉사람 이렇게도 표현해요. 우리의 겉사람은 날로 후패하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또 이렇게 표현할 때는 겉사람이라고 해요. 겉사람 또는 옛사람이 뭐냐? 내가 성령 받기 전에 내 모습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우리 모두 옛날에는 다 겉사람과 옛사람이 다 있었어요. 성령 받기 전에 이성으로, 이 혼으로, 예, 이 지적, 이 혼적인 기능만 가지고 살았던 그 모습, 그게 바로 겉사람이고 옛사람이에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 겉사람이 어떻게 해요? 죽었다는 거야. 예. 이 겉사람이 죽었어요. 이게 실제 육이 죽었다는 표현이 아니라 이제는 겉사람의 기질대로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내 속에 누가 있어서? 속사람이 있어서. 자, 그래서 칠 장 보세요. 칠 장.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이 여전히 자기가 성령 받았지만 육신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법이 싸우는 것을 쭉 얘기해요. 그 다음에 이십일 절 보세요. 칠 장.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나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다. 악이 함께 있는 것이다. 겉사람이 함께 있다 이 말이에요. 선을 행하는 것은 속사람을 얘기하는 거고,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예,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또 다른 법, 이게 뭐예요? 내 혼이 나를 이끌어가는 이 육신의 법, 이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갈등하고 있단 말이에요. 갈등.
사도 바울도 갈등을 해요. 사도 바울이라고 뭐 갈등이 하나도 없겠어요? 예. 사도 바울 역시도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 안에 거듭났을 때 내가 응애하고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서 말씀으로 태어나면 내 안에 속사람이 생긴 거예요. 속사람. 음. 내 안에 속사람. 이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해요. 예. 이 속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려고 그래. 이 속사람은 성령의 의지대로 살려고 해. 그런데 이 겉사람은 여전히 세상 방식대로 살려고 해. 예. 그래서 이 두 법이 서로 내 안에서 싸운다는 거예요. 예. 이건 당연해요. 육을 갖고 있는 한은 어쩔 수가 없어요. 저도 싸우고 여러분도 싸워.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육 장, 아, 에베소서 육 장에서는 이것을 뭐라 그래요? 영적 전쟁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영적 전쟁. 내 안에 속사람과 겉사람, 내가 성령 받기 전에 내 의지, 내 감정, 예, 내 이 자의식으로 살려고 했던 것, 세상을 추구하려고 했던 것, 이것이 내가 성령 받는다고 순식간에 없어지면 괜찮은데 안 없어졌거든 이게. 그러니까 이 겉사람의 기질들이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성령을 따라 살려고 하는 이것과 자꾸 어떻게 해요? 부딪히는 거야, 부딪히는 거야. 그래서 성령 충만 받으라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하면 부딪히지만, 부딪히는 것조차 없는 건 아니에요. 육을 갖고 있기 때문에. 부딪히지만 내 겉사람이 속사람을 이겨 먹을 수가 없어요. 음. 나만은 있지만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 왜? 성령이 강하게 내 겉사람을 눌러버리니까. 예. 그래서 성령 충만 받아야 돼. 음? 그래서 우리가 거듭나면은 내 안에 속사람이 생기는 거예요. 속사람. 그래서 베드로전서 삼 장 사 절에서는 이 속사람을 마음에 숨은 사람이라 또 이렇게 표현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성경 읽을 때, 아, 이건 속사람을 얘기하는 거구나. 내가 거듭났을 때 내 안에, 예, 새로운 사람이 하나 들어왔다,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나의 겉사람은 날마다 내가 어떻게 해요? 예, 죽여야 돼요. 예, 죽여야 돼. 말씀으로 이걸 눌러라 이 말이에요. 이놈이 나를 이끌어가지 못하도록. 그래서 내 안에 있는 이 속사람이 성령을 따라서 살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성령을 따라서. 예? 자, 로마서 폈으니까 팔 장 보세요. 팔 장. 음. 팔 장 보면 자, 사 절부터 봅시다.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성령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육신을 쫓는 자는, 겉사람, 옛사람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하는 거예요. 이성으로, 합리적으로, 예, 논리적으로 이 세상적인 것을 다 찾는 거예요. 그러나 영을 따르는 자는, 성령으로 따르는 자는, 예, 성령의 일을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는 거예요. 본향을 생각하는 거예요. 천국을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를 따라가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은 뭐예요? 사망이에요. 사망. 육신으로는 도저히 하나님 나라를 갈 수가 없어요. 음, 거듭나야 가니까. 그러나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예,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예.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절대로 하나님, 하나님은 육신으로 기쁨을 받는 분이 아니에요. 예. 그럼 성령이 오실 일도 없지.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거예요. 수많은 악기를 동원하고 최고 좋은 악기를 동원한다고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어. 근데 육으로 하는 사람들은 최고 좋은 악기, 최고 좋은 건물, 최고 좋은 분위기, 뭐 조명 다 동원해가지고 하나님을 만족시키려고 그래. 하나님 만족이 됩니까? 안 돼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신령과 진정으로 우리 성도님들이 골방에 가서 아버지 찾아도 그게 예배가 되고, 여러분이 어느 환경에 있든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막 성전이 세워졌기 때문에 여러분 자신이 곧 예배자예요. 어느 곳에 있든지 여러분은 예배자예요, 예배자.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팔월 달에 우리가 저 오후 예배를 여러분 각 가정에서 성막 이 복음 듣는 거로 좀 대신하고 있는데, 이런 시간을 가볍게 보지 마세요. 이런 시간에 여러분이 혼자 예배드리지 않으면 여러분은 정말 그런 시대가 왔을 때 믿음을 지킬 수가 없어요. 예. 아이, 그때 가서 내가, 지금은 내가 이렇게 살아도요, 그때 만약에 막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아, 내가 그때 예수 잘 믿고 내가 혼자 예배 드릴 거예요. 천만의 말씀 못 드립니다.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렇게 이런 시간도 제가 기도하면서 또 날씨도 덥고 하지만 여러분 혼자 혼자 있을 때 혼자 말씀 듣고 혼자 기도하고 혼자 찬양하고 하나님과 예배할 수 있는 걸 자꾸 만들라 이 말이에요. 혼자 있을 때. 예. 이런 시대가 오니까. 예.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기회가 있을 때 이런 기회를 여러분 개인적인 신앙을 여러분이 잘 이렇게 살리는데 훈련시키는데 이런 기회를 활용하셔야 돼요. 예? 근데 이게 보니까 점점점 이게 조회수가 점점점 줄어들어요. 안 보신 분들 다 회개하세요. 예. 회개하시고, 예. 홀로 하루 정리하시고 주무시기 전이라든가 뭐 조용한 시간을 내셔서, 예. 한 이삼십 분이면 되잖아요. 들으면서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예. 그게 예배예요. 그게 예배. 이렇게 모여가지고만 예배 드리는 분들은 진짜 어려움이 오면 여러분 예배 못 드려요. 예. 내가 혼자 있을 때에도 내 안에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집이 세워졌기 때문에 어느 자리에 있든지 여러분은 예배 드릴 수가 있어요. 산속에 가도 굴 속에 가도 들에 가도 상관없어요. 예. 그런 예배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음. 십 절 또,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를 인하여 산 것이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죽을 몸도, 이 육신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주님이 강림하시면 다 홀연히 변화되어서 주님 만날 수 있단 말이에요. 내 안에 속사람이 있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멘. 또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사람을 또 성경에서 뭐라고 부르냐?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한번 봐보세요. 이게 다 똑같은 사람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들어오면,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면, 내 안에 속사람이 있으면 다 뭐예요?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새로운 피조물. 음. 피조물은 피조물이지 우리가 창조자가 아니니까. 그러나 이전에 육과 혼으로만 되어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는 영이 들어오셨기 때문에, 예, 내가 새로운 신령한 몸으로 변화될 수 있는 피조물이 된 거예요. 신령한 몸으로 변화될 수 있는 피조물. 예. 이게 성령으로 거듭났다는 거예요. 영의 사람의 특징입니다. 음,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옛사람의 율법의 요구를 따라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성령의 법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아멘. 그게 새로운 피조물이 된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에 육신은 의식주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있지만 내 안에 새로운 피조물, 이 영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말씀으로. 할렐루야. 이게 새로운 피조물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새로운 피조물에게는 십팔 절 밑에부터 쭉 보면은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룩한 사명을 주시는데 화목대사, 하나님 나라를 화평케 하는 화목의 대사, 예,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사명을 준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에게 이 복음을 증거할 때 그 사람도 옛사람, 겉사람으로 살았는데 말씀이 들어가니까 속사람이 생기는 거듭난 사람이 되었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예요. 이 사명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다 이 말이에요. 이게 영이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영. 예. 자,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예, 보고 아, 그, 봅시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예, 십삼 절 말씀 봐봐요. 십이 절 말씀은 우리가 뭐 전도할 때 너무나 많이 사용하는 말씀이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뭐가 돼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있어요. 영접하는 자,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자, 예. 또 그 이름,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피 흘려 죽으시고 나를 죄 가운데 건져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그 예수, 그 이름을 믿는 자는 무슨 권세가 있어요? 하나님 자녀의 권세가 있는 거예요. 아들의 권세가 있는 거예요. 왕의 권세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권세가 어떻게 나왔냐 이 말이에요. 십삼 절 시작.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라는 거예요. 예.
이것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지식으로나 학문으로나 경험으로나 세상적인 권세나 아니요. 전혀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이것은 내가 하나님 자녀가 되고 아들이 되는 권세가 있는 것은 이것은 사람의 뜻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창세전에 만세전에 영원전에 나를 하나님이 그렇게 택정하셨기 때문에 내가 태어나게 된 거예요. 거듭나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로 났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났다. 예. 거듭난 사람을 또 다른 표현으로는 뭐냐? 하나님께로 난 거예요. 하나님께로. 하나님을 하나님께로, 하나님 통해서 내가 태어났다는 거예요. 아멘. 예, 놀라운 말씀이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육신을 가지고 사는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로 태어나냐면 하나님께로 태어나냐고. 이것은 말씀으로 내가 태어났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자, 요한 일서의 말씀 보십시다. 더 어, 이게 이건요 지금 요한복음도 사도 요한이 기록했고 요한 일, 이, 삼서도 사도 요한이 기록했기 때문에 이게 사도 요한이 성령이 강하게 열어주셔가지고 이 어마어마한 비밀들을 요한 일, 이, 삼서에서도 계속 쏟아내게 하는 거예요. 자, 요한 일서 삼 장 삼백구십 페이지인데 자, 구 절 말씀 봐보세요. 구 절 시작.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하심이요 저도 범죄치 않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났음이라. 아멘. 와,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응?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누가 하나님께로 났어요? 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있다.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이 아니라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라고 말씀하잖아. 그러면 하나님께로 난 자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자. 쉽게 얘기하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자마다 자, 죄를 짓지 않는다 그랬어요. 아, 근데 이게 뭐야? 나는 그거 살면서 가끔 죄 짓는데. 자, 그 죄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예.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 하나님의 씨는 뭘까요? 말씀이요, 말씀. 말씀. 썩어지지 않는 씨, 말씀. 예. 하나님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씨가 말씀이 내 안에 거한다는 거예요. 말씀이. 말씀이 내 안에 거해. 그래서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났어요. 자, 그럼 죄 짓지 않는다는 말씀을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리고 다시 오 장으로 넘어가면 또 오 장에 말씀 한번 봅시다. 예. 사 절 말씀 봐봐요. 시작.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뭐다? 믿음이다. 믿음. 믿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가 누구? 예수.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 예수의 말씀으로 내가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난 자는 세상에게 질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로 난 자가 세상에게 지면 하나님이 세상에 지는 거하고 똑같은데, 왜? 주의 영과 내가 하나인데. 여러분, 거듭났다라는 것은 내 안에 속사람이 있다라는 것은 주님과 내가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에도 그날에는 성령이 오시면 예수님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 지면 아버지가 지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예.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우린 세상에 질 수가 없는 존재야. 예. 질 수 없는 존재라고. 질 수 없는 존재. 존재 자체가 질 수 없어요. 왜? 내 안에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들어와 버렸기 때문에. 음. 지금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오 절 또 마지막 한번 봅시다. 자, 십팔 절 말씀 봐요. 같이 읽어요. 시작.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범죄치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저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하나님께로서 난 자는 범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로서 난 자가 예수님이 우리를 지키심에 누가 우리를 건드리겠어요? 못 건드리지. 예. 이게 하나님께로 난 자예요. 하나님께로 난 자. 자, 근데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께로 난 자를 또 어떻게 표현하느냐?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 보십시다. 자, 이게 다 똑같은 표현이니까 성경을, 아, 이게 다 같은 이런 표현이네. 그걸 여러분에게 제가 지금 알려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음. 하나님께로서 난 자. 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구 절 봐봐요. 아까도 예. 첫사람은 땅에서 났대. 아담은 땅에서 왜? 흙으로 졌잖아요. 흙으로. 예. 자, 흙으로 졌지. 아담은 흙으로 졌으니까 땅에서 난 거예요. 그래서 흙에 속한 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둘째 사람, 예, 마지막 아담 예수님은 어디에서 났어요? 하늘에서 난 거예요. 하늘에서. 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 곧 하나님이시니라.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이시고 말씀이야.
하늘에서 난 자요. 하늘에서 난 자. 예수님은. 음. 무릇 흙에 속한 자는 흙에 속한 자들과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는 하늘에 속한 자와 같다. 자, 흙에 속한 자들은 흙에 속한 거예요. 다 아담의 후손으로 흙에 속한 거예요. 그러나 무릇 하늘에 속한 자는 누구예요? 예수님은. 하늘에 속한 자 예수님은 하늘에 속한 자들과 같대. 자들이 누구예요? 나요, 나. 여러분, 우리야, 우리. 예. 하늘에 속한 자와 하늘에 속한 자들과 같아야지 이게 틀려버리면 어떻게 하나가 되냐고. 예. 어떻게 하나가 돼요? 어떻게 이게 연합이 되냐고. 예. 저와 여러분도 육신을 가지고 태어났지만, 육신을 가지고 살았지만 하나님 말씀이 성령이 내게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거듭났지요. 하나님께로서 난 자가 된 거야. 나는 본래 내 본래 내 이 원래 내 본 모습은 어디에서 난 자예요? 하늘에서 난 자예요. 아, 주여 아버지. 저와 여러분이 이런 존재라니까. 예, 그냥 육을 가지고 이 세상에 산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본래 하늘에서 난 자야. 하늘에서 난 자. 그러잖아요 지금. 그래서 하나님께로 난 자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로 난 자, 하늘에서 난 자라니까. 하늘에서 난 자. 어. 자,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자, 이 땅에 육신을 갖고 왔기 때문에 흙의 형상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육신의 형상은. 예. 그러나 이것이 다 벗어진다고. 육신의 장막을 이제 다 벗고, 예, 우리는 영원한 아버지 집에 들어갈 거예요. 예. 그래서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으리라. 지금은 육신을 가지고 있지만 흙의 형상이지만 이제 우리가 예수님이 오시면, 아니면 예수님 오시기 전에 내가 먼저 이 세상을 떠나면 이 육은 그냥 흙에 들어가는 것이고, 예수님이 오실 때 하늘의 형상, 예, 신령한 몸으로 바뀐다 이 말이에요. 예. 할렐루야. 놀라운 복입니다. 음. 이것이 성령의 첫 열매로 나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음. 믿으십니까? 그래서 하나님께로 난 자예요. 하나님께로 난 자. 영의 사람은 거듭난 사람을 영의 사람이라 그래요. 속 사람을 영의 사람이라 그래요. 새로운 피조물을 영의 사람이라 그래요. 하나님께로 난 자를 영의 사람이라. 이해되세요? 네, 여러분이 이런 영의 사람이 영, 영으로 사는 거예요. 아까도 말했죠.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하나님과 원수가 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그러나 성령을 따라 사는 거예요. 성령을 따라. 성령을 따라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이 내 안에 계속 들어와야 돼. 말씀이, 말씀이. 계속 말씀. 왜? 말씀과 성령을 함께 하시니까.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을 계속 믿음으로 받으시고 내 육신의 소욕을 계속 어떻게 해요? 죽이는 거예요.
말씀으로 자르고 말씀으로 누르고, 예. 그래서 성령에 따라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는 곳에 내가 맡겨드리고 성령과 함께하는 거예요. 성령과 함께. 이게 영의 사람의 모습인 거예요. 이 영은 좀 이게 조금 좀 깊은 내용인데 그냥 들으세요. 여러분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로 난 자는 뭐 하지 못한다? 범죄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아니 내가 가끔 실수도 하는데 아차 실수도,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 난 이 영은 범죄할 수가 없는 거야. 영이 범죄하면 큰일 나요. 예수님도 죄질 수 있고 성령님도 죄질 수 있고 다 그런 거예요. 우리의 영은 범죄할 수가 없어요. 범죄. 이해되세요? 예? 근데 이런 말씀을 제가 왜 조심스럽게 전하냐면 이걸 잘못 이해하면 구원파가 되는 거예요. 구원파. 구원파들은 아 그렇네. 내 영은 범죄할 수가 없네. 아 그러니까 육신은 막 살아도 돼. 이게 구원파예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생각이 들어와서 이렇게 사는 사람은 영이 없는 사람이에요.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면 그런 생각을 품을 수가 없어요. 예. 내 육신의 소욕이 올라와서 내가 잠깐 실수한 것도 하, 내가 억울해가지고 아, 내가 성령으로 더 살았어야 되는데 내가 왜 그랬지? 이런 마음이 들고 아, 아버지 내가 더 성령에 따라 살 수 있게 나를 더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 아, 내가 영은 뭐 내가 범죄치 않으니까, 영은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에이 육신은 그냥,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살자. 이것은 거듭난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절대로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성령이 그렇게 안 둬. 실수한 것도 성령이 징계하셔서 혼내주시는 분인데 내가 일부러 막 몸을 굴려요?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럴 수가. 예. 사도 바울도 예. 그럼 우리가 예. 하나님 은혜 안에 있다고 막 죄 지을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이렇게 아주 딱 단언해서 말씀하잖아요. 음. 우리 성도님들이 사람은 영혼 육으로 되어 있는데 내가 영의 사람인 것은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거듭나게 하는 거예요. 거듭났을 때 내 안에 뭐가 생겨요? 속사람. 네. 그리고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야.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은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은 뭐냐? 신령한 몸으로 바뀌는 몸이다 이 말이에요. 신령한 몸으로 바뀐다 이 말이에요. 이건 뭐 당연한 거야. 이거 그냥 하나님이 정한 법이야, 법. 성령이 들어와 버리면 지금은 육으로 살지만 이제 예수님 오시고 나면 내가 신령한 몸으로 바뀌어 버려요. 예, 이게 새로운 피조물이야, 새로운 피조물. 할렐루야. 예, 그리고 나는 땅에서 난 자가 아니에요. 물론 어머니 뱃속에서 내가 응애하고 태어났어요. 왜 어머니 뱃속에서 응애하고 태어나게 하셨을까, 하나님이? 왜 그러셨을까요? 계속 말하잖아요. 육의 몸이 먼저 있어야 그 다음은 신령한 몸이 되느니라. 육의 몸이 없으면 신령한 몸으로 될 수가 없어. 그래서 예수님도 육신을 가지고 오신 거예요. 여러분, 내가 육의 몸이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신령한 몸으로 바꿔, 물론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지만 하나님이 처음에 계획하시기를 그렇게 안 하셨어요. 육신을 가진 자에게 성령을 주셔서 신령한 몸으로 바꾸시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계획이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세상에 어머니를 통해서 육신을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육신의 몸이 먼저 있고 난 다음에 신령한 몸이 있는 거예요. 이 육은 신령한 몸으로 바꾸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이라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땅에서 난 자가 아니라 하늘에서 난 자다. 하나님께로 난 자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로 난 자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 이렇게 부르는 거지 뭐 그냥 듣기 좋으라고 아버지라고 부르는 게 아니에요. 아버지 부르면서도 내가 하나님께로 났는지 땅에서 났는지 이것도 모르고 아버지 부르면 안 돼. 그러면 역사가 없어. 예. 믿음은 지식에서 나오는 거예요. 지식. 내가 아버지 왜, 야 너는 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냐? 누가 질문을 하면 대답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냥 아버지야. 목사님이 아버지라 그러더라. 그냥 아버지. 그러면 안 돼. 내가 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불러요? 하나님께로 났으니까. 하나님께로 났으니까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예. 저와 여러분이 이런 존재, 이런 존재, 이 어마어마한 이 영적인 이 존재의 가치를 여러분들이 알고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시며 살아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 여러분 믿음으로 여러분이 고백하며 감사하며 그래, 야, 내가 정말 말씀으로 거듭난 자구나. 내 안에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속사람이 있구나. 내가 신령한 몸으로 바뀌는